필요가 있습니다. 고객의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 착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止まります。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お降りの際は、バスが完全に止まり、ドアが開くまで座席にお座りのままお待ちください。
안녕하세요. 여기는 포타포타 이치고라는 찹쌀떡집이고요. 여기는 그 라라부루 부부 <laughs> 언니님의 추천을 받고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셨는데 일단은 초, 초입에 있어가지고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이제 종류는 세 가지고 저희는 모찌 먹을 건데 white beans paste로 이거 쑥, 쑥 할까요?
먹고 싶은 거 하세요. Red bean,
아니면 요거?
white bean.
색깔을 고를 수 있는 거.
아,
White bean paste 삼백이십 원.
음, 네.
おはようございます. Uh, can I get a white bean paste? Yeah, this one.
One, 네. Cash.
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はい。
Wow.
오, 오타루에서 첫 먹방입니다.
음.
음, 맛 up up 조합스. 요거 사진 하나만 찍어주시겠습니까?
네.
여기 앞에서 하나 찍을게요.
음.
오케이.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
네.
이건 뭐 우리나라에도 이 모찌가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.
음.
근데 화-, 그 백앙금은 별로 없죠. 먹어볼게요. 음,
어떤가요?
다 묻었지?
어. 바로 묻었는데요?
음.
바로 묻었어.
음.
음.
떡이 생각보다 좀 엄청 쫄깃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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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음, 맛있네?
음, 맛있어. 음, 음, 먹어봐.
음. 이렇게 앙금이
음. 완전 맛있는데?
엄청 쫄깃하다.
음.
생각보다. 음.
음. 아, 신기하네.
우리 또 이 찹쌀떡에 추억이 많아가지고요.
진짜 맛있다.
음. 이제 또 먹으러 가볼게요. 안녕.